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스스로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무겁죠? 내가 어떤 사람일까? 이 땅에서 지금 잘 살고 있을까? 내가 능력 있는 사람으로서 어떤 부분에서 기여하고 있을까? 아니면 한 가정이라도 열심히 지키며 살고 있을까? 우리가 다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때 여러분들은 살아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생각이 없으면은 어떻게 보면은 쉽지 않은 인생, 좀 더 강하게 얘기하면은 죽은 인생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또한 기독교인이라고 여러분들이 분명히 생각하신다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일까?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어떠한 길을 걷고 있고 어떠한 방향으로 나가며 내가 어떠한 삶을 지향하고 있는가 라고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것이 정체성의 시작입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죄인이요. 어, 죄인. 정확하게 알고 계신 할렐루야. 근데 벌써 답을 벌써 이렇게 줘버리시면 어떡합니까? 그렇다고 오늘 결론이 죄인은 아닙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는 약 삼천이백 년 전 비씨 천이백 년에 있었던 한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그 환경을 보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고 정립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늘 말씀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이해하시려면은 말씀의 배경을 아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기드온은 사사입니다. 사사는 무엇이냐? 전쟁 때에는 총사령관으로서 군대를 지휘하며 그 나라를 구해내야 되는 구원자입니다. 또 평시에는 이 백성들을 잘 치리하고 잘 심판하는 심판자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구원자, 치리자, 심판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탈출하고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치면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가서 절대 가나안의 우상들을 섬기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하고 무시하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에 그들은 바알, 아세라 이러한 가나안 땅에 있는 우상들을 섬겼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 우상들을 섬기는 그들을 징계하셨습니다. 사사시대는 이렇게 네 가지 패턴이 나옵니다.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간 그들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반역한 거예요. 죄를 범한 거예요. 즉 rebellion이라고 합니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알이로 시작합니다. Rebellion입니다. 죄를 범했어요. 반역했어요. 영적인 타락을 했습니다. 하나님 rebellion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민족의 대적을 사용하셔서 징계를 하십니다. 오늘 중부 가나안 땅에서 사사로 선정된 그 사람의 기드온의 이야기인데, 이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동쪽에 있는 미디안, 아말렉 이런 연합군들을 사용하셔서 미디안 이런 미디안 군대를 사용하셔서 고통을 주신 거예요. 칠 년간 약탈을 한 거예요. 칠 년간 여러분 약탈했다고 생각해보세요. 농사 잘 지어놨을 때 추수할 때쯤 돼가지고 와가지고 약탈 짓밟고 약탈 해버, 해버리는 거예요. 그거 못 삽니다. 그거. 먹을 게 없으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대적을 사용하셔서 징계를 하십니다. Retribution, 또 알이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칠 년간 약탈을 하는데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도저히 못 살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우리를 먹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회개하는데 repentance, 알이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긍휼과 자비 하나님께서 그 음성을 들으시고 사사를 보냅니다. 오늘 기드온이 그런 사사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사를 보냄으로 인해서, 구원자를 보냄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회복하십니다. 이것도 R로 합니다. Restoration, 회복시키십니다. 이 사 단계입니다. Rebellion, Retribution, 그 다음에 Repentance, 그 다음에 Restoration. 이 사 단계예요. 사사기를 보면 이 사 단계를 계속 반복합니다. 그리고 망각하고 어? 다시 반복하고 이 사 단계가 계속 진행이 되는 거예요. 사사시대 때는 왕이 없었어요. 네? 신정시대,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던 시대에 왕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의견이 다 분분하고 지 갈 길 막 가고, 영적인 타락에서 나오는 이런 이 사회적 타락 혼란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리고 범죄하는 거예요. 이러할 때, 이런 현상을 겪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주목하고 보십니다. 그것이 누구냐면 기드온이에요. 아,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신 사람들이 대단할 것 같죠? 그렇지. 하나님이 쓰신 사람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뭐, 뭐 별 볼일 없는 사람 쓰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려면은, 아, 그래도 좀 남들보다 나은 사람 써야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사사로 선택된 이 기드온을 보십시오. 어떤 사람인가 보십시오. 칠 년간의 동편에 있는 미디안의 약탈로 인해서 이스라엘 땅은 황폐화되고 이스라엘 이 사람들은 도대체 희망이 없이 살고 있을 그때 기드온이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이 포도주, 어, 포도 그 주를 만든 틀 있잖아요. 틀. 그죠? 포도주 틀 있잖아요. 구덩이를 깊게 파가지고 이게 발로 이렇게 밟아요. 이렇게. 이게 틀이 있는데 거기서 추수할 밀을 타작하고 있는 거예요. 추수한 밀을 타, 추수한 밀을 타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밀은 어디서 타작하는 거예요? 타작마당은 넓은 들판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깊게 구덩이를 파가지고 거기서 어, 포도, 그 구덩이를 판 포도주 틀에서 숨어가지고 또 누가 약탈하고 또 미디안 또 이런, 어, 이 군대가 올까봐 숨어가지고 그렇게 타작하고 있는 거예요. 포도주 뜰에서 타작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타작마당에서 해야지. 이 기드온은 이 보듯이 겁이 많고 소심한 사람이에요. 결기 있는 사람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저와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이에요. 내 목숨을 연명하기 위해서, 내 가족을 지켜내기 위해서, 내 일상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 그냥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아주 겁 많고 소심한 사람인데, 또한 이 사람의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이 사람의 아버지 집에요, 바알 제단과 아세라상이 있어요. 가나안 땅의 대표적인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그럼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기드온의 아버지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와 가나안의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이에요. 완전히 영적인 간음, 영적인 타락한 집안의 아들이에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데 사사기 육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큰 용사여, 예? 내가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라고 해요. 이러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세요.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 말은 다시 해석하면은 내가 너와 함께 하리 너가 큰 용사가 되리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큰 용사가 되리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너가 이제 미디안을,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너가 구원자이다. 어, 그러니까는 이 기드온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아, 그러면 하나님, 예? 표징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여호와 사자를 통해서 표적을 보여주십니다. 기드온이 이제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어린 얌소, 어린 염소, 어? 염소를 갖고 와서 고기를, 고기를, 어? 어린, 어린 염소를 삶아서 고기를 만들고, 그리고 고운 가루로 또 무교병을 만듭니다. 누룩이 없는 빵이 무교병이잖아요. 그리고 국을 끓여서 양푼에 담아서 갖고 상수리 나무 아래 갖고 옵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저 바위에 올려놔라. 그러면서 그 바위에서 불이 나와서 그 고기와 무교병을 불살랐어요.
이건 기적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기드온은 예, 내가 겁 많고 소심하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니 이제는 내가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버지의 집에 있는 바알 제단과 아세라상을 다 회파해버립니다. 졸기 있게 바뀌었어요. 이제는 사명을 받았어요. 그런데요, 이제 미디안 연합국 약 십삼 만, 십삼만 오천 명 이상 되는 그 미디안 연합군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치, 치고 있습니다. 이제 군대를 소집합니다. 불안하잖아요. 겁이, 겁이 많고 소심한 기드온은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좀 다시 표정을, 표징을 보여주세요. 이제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표징을 보여주세요. 어떤 표징이에요? 기드온이 요청합니다. 양털이 있는데 아침에 이슬이 내리면은 그 양털에 이, 양털에만 이슬이 젖고 땅은 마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해요. 하나님께서 또 인자하시게요. 이슬을 내렸는데요, 땅은 다 마르고 그 양털에만 이슬이 젖어 있습니다. 이거 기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너와, 내가 너와 함께하리니 큰 용사가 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니까 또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쯤 하면 스톱해야지. 기드온이 하나님 다시 또 하나만 보여주세요. 이번엔 반대로 양털이, 양털에 이슬이 내릴 때 양털은 마르고 땅은 이슬에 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 또 하나님께서요, 그대로 보여주십니다. 양털이 마르고 그 땅에 이슬이 젖게 합니다.
아멘.
이렇게 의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우리는 의심하지만 하나님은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아멘.
당신이 선택한 사람을, 백성을 인내하시고 그리고 사랑으로 품으시고 한치도 의심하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잖아요. 너 겁이 많고 소심하고 너 아버지가 바알제단 섬이 내가 다 알아. 그럼에도 내가 너를 선택했기 때문에 나는 일치의 의심도 없이 너와 함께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신학생이 있었어요. 이 신학생이 시험을 보는데 아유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진짜. 뭐 답은 한 줄도 못 쓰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썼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정답만 주십니다. 그러므로 제가 동의합니다. 하나님께 동의합니다. 아유, 기가 막힌 <laughs> 이런 이 답변이죠. 역시 신학생답습니다. 네, 교수님이 어떻게 점수를 매겼을까요? 네? 당연하지. 하나님은 백 점, 너는 빵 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의심한다는 것은요, 네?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믿음이 연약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몇 점이나 되십니까? 하나님 앞에. 여러분은 믿음이 연약하다는 것은 지금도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계실까? 내 일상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까? 정말 하나님은 능력 있는 하나님이실까? 내 삶을 외면하고 계시는 하나님 아닐까? 이렇게 힘든데 육아로 그리고 일로 연구로 학업으로 사업으로 건강으로 너무너무 힘든데 정말 당신은 살아계십니까? 나와 함께 하십니까? 내 고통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분이십니까? 의심하고 있지 않나요? 그럼 여러분 몇 점이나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몇 점이나 되시는 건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십구 세기에 있었던 실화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십구 세기에 호레이시오 스페피, 스페포드라는 어, 이런 사람이 시카고에 있었습니다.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천팔백육십 년대에 시카고의 성공한 법률회사의 사장이자 린드 대학교와 시카고, 시카고, 어, 의과대학의 법리학 교수였어요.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신앙적으로도요, 노스웨스트 장로교 신학교 이사 및 운영위원이었습니다. 또 그의 아내 안나 스페포드는, 예? 그 당시 여러분 잘 아시는 세계적인 전도자 무디 목사님이 시무하는 교회에 회계집사와 주일학교 교사로 섬겼던 독실한 신앙이었습니다. 이러한 가정의 이 가장인 스페포드가 삼십, 마흔세 살 되네 천팔백칠십일 년도에요. 시카고에서 대화재가 일어납니다. 유명한 사건입니다. 대화재가 일어나요. 그래서 그가 투자했던 부동산이 다, 다 타버려요. 뭐 거의 전재산을 날리다시피 하는 거잖아요. 시카고 대화재가 일어나요. 그런데요, 그 몇 년 전에, 그 전에 아들이 죽습니다. 질병으로 죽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자녀 죽었죠. 그리고 그 화재로 인해서 전재산 다 날리다시피 했죠. 이렇게 힘들 때 약 한 이 년 후에요, 이제 그 아내와 네 딸이 좀 쉬기 위해서 유럽으로 좀 이제 휴양 보내기 위해서 영국도 유럽 여행을 가기 위해서 결정을 하고 배를 탑니다. 그때 호레이쇼 스페포드 이 사람은 일 때문에 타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아내와 네 딸이 타고 이제 대서양을 건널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영국의 철갑선과 부딪히면서 배가 침몰하게 됩니다. 이백칠십육 명이 타고 있었는데 침몰하게 돼요. 그래서 막 이제 난리가 난 상태에서 겨우 그 아내는 구조가 되었는데 네 딸은 싸늘한 바다에 수장되었습니다. 너무나 비극적이죠.
이 소식을 들은 가장 스페포드, 앞이 무너지잖아. 앞이 캄캄하고 청천벽력과 같은 이 소식을 듣고 이 경황이 없는 가운데서도 고통 가운데 있는 이 아내를 위해서 배를 타고 그 바다를 건너갑니다. 그래서 바다를 막 건너고 있는데 어느 한 깊은 바다에 있는데 그 선장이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쯤이 당신의 내 딸이 수장된 곳입니다. 아빠로서 내 딸이 이렇게 수장되었는데 그 현장을 지나는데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억장이 무너지죠. 그 주체할 수 없는 슬픔과 좌절로 밤새 하나님께 울부짖었습니다. 주님, 누구보다도 주님을 사랑했던 저에게 어찌하여 이토록 큰 시련을 주십니까? 그는 방에 틀어박혔어요. 두문불출하게 되고요. 주변 사람들은 그의 믿음이 혹시라도 실족할까 봐 걱정하고 있었어요. 잘 섬기던 신앙이자 그리고 사회에서도 잘 나갔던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금 폐인이 될까 봐 걱정하며 주위 사람, 주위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 있었습니다. 절망하며 탄원하며 기도하던 스페폴드에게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형언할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평안이 솟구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숯불 가운데 두문불출하고 주님만 붙잡고 탄식하며 기도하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에게 평안의 내 영혼 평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그의 입술에서 한 번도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시카고에 돌아가서 필립 브리스 속죄하신 구세주를 쓴 사람이에요. 유명한 작곡가이자 그 사람도 참 열차 사고로 죽었는데 어쨌든 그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필립 브리스에게 자신이 지은 시를 주면서 곡을 탄생시키려 합니다. 제가 그 곡을 이렇게 소개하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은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이 절, 삼 절은 제가 생략하고 사 절 읽겠습니다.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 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이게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에요.
아멘.
이것이 진정한 역사예요. 우리가 걸어갈 때 우리는 의심하지만 하나님은 의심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체할 수 없는, 제어할 수 없는, 의심할 수 없는 평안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이 세상은 긴 것 같지만은 스쳐 지나가는 인생과도 같이 여러분들은 종말에 그렇게 느끼면서 마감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심판하지 아니하신대잖아요. 스페폴드의 간증처럼 심판하지 아니하시겠잖아요. 영원히 함께 하신다잖아요. 영원한 평안으로 우리를 감싸시며 인도하신다잖아요.
아멘.
이것이 감사예요. 여러분, 감사를 불가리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진짜 이것이 감사예요. 여러분 인생은 순탄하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도 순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십일 세의 환경은 더 다변화돼서 쉽지 않은 삶을 걸어가게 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경계치지도 아니하시고 의심도 아니하시고 오래 길이 길이 우리의 죄를 간과하시면서 인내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짜 평안을 주시는 감사의 주님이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이 희망을 붙들어야 돼요. 지금은 우리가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실 거고 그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떠한 슬픔도 두려움도 불안도 걱정도 눈물도 고통도 고난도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거예요.
아멘.
이 희망 붙드십시오. 이 세상에 여러분들 어떤 고난과 역경이 있을지라도, 세상이 주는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의심, 의심하지 마시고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니 너희가 큰 용사리라.
아멘.
믿으시면서 감사하시면서 하나님께 진짜 감사로서 하나님과 평안 가운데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